반갑습니다. 하루 잘 시작하셨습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알겠지만 지금 <laughs> 배경도 달라지고 소리도 깨끗해지고 화질도 아마 많이 좋아졌을 텐데요. 교회에서 이제 얼마 전에 좀 장비를 샀습니다. 산 이유는 영상을 좀 이제 앞으로도 찍고 또 한 해를 돌아보면서 찍고 싶은 영상들이 있어서 장비들을 구입하게 됐는데요. 특별히 우리 공동체에 올해 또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이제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지역을 옮겨오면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으로 신앙생활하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분들이 이제 교회 가운데 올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에 이제 특별히 교회들이 전도가 잘 안 된다, 그리고 특별히 젊은 사람들은 교회 안 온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요. 한 해를 돌아보니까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는 젊은 사람들이 또 30, 40대 젊은 가정이 또 이렇게 교회에 와서 잘 정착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스포를 해드리자면 <laughs> 포기하지 맙시다라는 시리즈로 올해 이제 교회에 와서 정착한 지체들의 이야기들을 조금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막 교회에 온 중학생 친구들, 그리고 브니엘 예고에서 또 교회에 와서 이번에 학습까지 받았던 친구들의 얘기들, 그리고 또 부산대학교에 오면서 우리 교회에 등록했던, 그리고 1년 동안 지금 잘 지내다가 조만간 군대를 가야 될 형제들의 이야기라든지, 또 그리고 직장에서 만난 <laughs> 언니를 따라서 교회 와서 신앙 고백을 잘 하고 교회를 잘 다니고 있는 자매의 이야기, 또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교회를 좀 떠나 있다가 다시 교회를 돌아오게 되면서 우리 공동체에 정착하게 된 가정에서의 그 이야기들을 조금 나눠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해를 이렇게 쭉 그렇게 돌아보니까 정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도도 잘 안 된다는 세상에서 특별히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오지 않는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은혜로 공동체가 그래도 누군가가 찾아와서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새 생명이 자라나는 그 영광을 본 것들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제가 열심히 했으면, 아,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이렇게 <laughs> 했는데, 사실 교회가 막 그렇게 전도를 위해서 무엇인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가지거나 열심히 하진 않았습니다. 이게 부끄러운 고백일 수도 있겠고, 사실 이제 예전에 했던 전도 방식보다는 저희가 이제 다른 방법들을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교회에서 느껴지는 그 따뜻함들, 또 그리고 공동체가 좋아서 나가서 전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예수님을 전했다기보다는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우리 공동체 와서 밥 먹어볼래? <laughs> 사실 이 얘기가 제일 저희 교회는 큰 화두였는데, 밥 먹으러 왔다가 출석하게 되고 이곳에서 나눔이 좋고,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전과는 조금 다른 형태의 전도의 방법들을 통해서 지체들이 이제 교회로 오게 된 거거든요. 사실 제가 한 것이 없고 많은 지체들이 수고하고 특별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고백할 수 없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제가 오늘 이 나눔을 준비하다가 고린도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같이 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사실 바울의 삶을 보면 바울이 막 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일한 사람들의 고백은 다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제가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올해 여러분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한 해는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고 고백하십니까? 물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서 하나님께 조금 마음 상하신 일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돌아보면 우리가 일한 것보다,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하나님이 훨씬 더 많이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의 우리 된 것이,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만 더 의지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고백이 이렇잖아요. 우리가 다 하나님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신다고 고백할 때 박종호 장로님 부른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 들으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저와 우리 공동체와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계신 분들의 삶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 가지고 살게 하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시며 주님만을 더 의지하는 그런 사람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님들 또 오늘 또 하루도 잘 보내시고 내일부터는 다시 또 저희 집 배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또 오후부터 많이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